삼성중공업 주주분들, 이번에 호재가 많은데 오일선을 이탈하는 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번 조정 지지할 곳을 찾아보자 라는 개념이 가장 먼저 설 겁니다. 왜냐하면 삼성중공업의 주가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장투를 했던 곳들이 있어요. 장투를 했던 애들이 주가가 빠질 때 매수를 해주고 있어요. 단타를 하는 애들이 근데 매도하고 뭐가 나오고 있냐면 공매도도 나오고 있거든요. 단타하는 애들이 팔고 공매도가 일부 있으면서 지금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밀리고 있는데, 이거 어디까지 밀렸다가 올라갈지를 알면은 오히려 기회로 보고 시간을 투자해서 더 비싼 곳을 향해 갈 수도 있습니다. 잠시 제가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얻기 위해서 뭔가를 하나 보여드릴 겁니다. 삼성중공업 앞으로 주가 전망과 얼마나 비싸게 팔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기 앞서 가지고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일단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앞전에 사월 칠일 날 최저점을 찍던 날 매수를 우리 채널에서 구독자분들과 했다면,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서 크게 떨어지기 전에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고 조정할 걸 알고 있었고, 더 매수해서 여기서 조정할 걸 알고 있었다면 영상을 어떤 식으로 찍었을까요? 제가 사월 칠일 날 영상을 일부러 가져와 봤어요. 이때 뭐라 그래요? 기관들이 매도하고 있지만 우리가 앞으로 상승을 해서 추세가 만들어질 거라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투자를 합니다. 그렇죠? 만 이천칠백 원에. 자, 좋아요. 이때 투자해서 우리 어디서부터 주가가 빠질 걸 알았냐면 쯔베즈다 악재가 유월 달에 터졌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떨어질 거를 알았어요. 그래서 수익을 내고 떨어질 걸 알았죠. 자, 그리고 나서 뭔 짓을 했냐면 더 삽니다. 언제 더 사냐면 칠월 칠일 날 제가 매집한 시간을 더 가져보자. 주가가 많이 올라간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실제로 어떻게 했어요? 주가가 많이 올라갔고 올라간 다음에 조정했을 때 제가 팔아봤자 손해다. 얼마까지? 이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갈 거다 방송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만 이천 원대 찍던 날 제가 뭐라 그래요? 파란색 선 부근에서 여기 파란색 굵은 선이 하나 있죠. 이 선을 건들면 기관이 매도한다는 공통점이 있어서 주가가 조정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나서 지금이에요. 자, 지금 삼성중공업은 누가 팔아서 조정하고 있다고요? 다시 한번 봅시다. 우리 이번에는 숫자를 갖고 봅시다. 제가 단타를 했던 애들이 빠져나가고 있다 그랬어요. 외인과 기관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최근에 삼 일 연장, 기간까지 치면은 최근 사 일간 팔월 이십칠일부터죠. 팔월 이십칠일부터 지금까지 매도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얘네가 매수로 전환돼야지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주식은 수요와 공급이에요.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수해 주는 거를 뭐라 그래요? 쌍끌이 매수. 쌍끌이 매수가 있을 때 삼성중공업이 주가가 올랐고요. 얘네가 매도할 때 주가가 떨어지는 게 우연이 아닙니다. 괜히 여러분들이 주식을 시작하면은 에이치티에스든 엠티에스든 아니면은 여타 증권정보 사이트든 간에 매매 동향을 보여주는 건 우연이 아니고 이 매동이 중요해서 그래요. 왜 중요하냐면 저 같은 사람이 삼성중공업을 수급만 보고 매매하거든요. 지금은 세력들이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지지할 곳을 찾고 있는데 지지할 자리가 나와서 이 세력들이 매수해주면요, 반드시 주가가 올라가요. 자, 여기서 조건이 있어요. 조건. 주가가 빠질 때 매집해주는 애가 있어야 돼요. 누가 매집해주냐면 이 다음 상승을 준비하는 애들이 매집하면서 주가가 떨어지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연달은 추세 상승 또는 계단형 상승이라고 불리는 요러한 상승이 이어지는 거고, 얘네가 안 사주면 계단형 상승이 아니고 고점이라서 죽어라 떨어지는 자리가 나타날 거거든요. 자, 삼성중공업은 이 다음에 조정하더라도 올라갈 친구인지 떨어질 친구인지를 저는 지금 당장이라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뭐냐면 신한투자증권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주가가 떨어질 때 얘네가 사주면 계단형 상승이 나오는 거고 안 사주면 박살나요. 지금 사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주가가 박살날까요, 올라갈까요? 우리가 메가든 뭐든 간에 여러분들 뉴스만 보고 매매할 수는 없어요. 주가가 오르고 떨어지는 걸 결정하는 거는 뉴스가 아니고 수급이거든요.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릴 의지가 있어요. 그러면 지지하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렸어도 돈 버는 자리가 이런 자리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저를 구독했다면 좀 더 효율적으로 매도를 이만 이천 원대 하고 지금 떨어질 때 현금을 들고 있다가 이제 곧 제가 어 지지합니다. 누가 사요? 신한뿐만 아니라 외인과 기관이 사주면서 지지하고 올라갈 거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이 있어요. 그 순간에 여러분들한테 매수하자고 할 거예요. 그날로부터 주가가 진짜로 올라가는지 기회를 활용하면 좋은데, 현금 여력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제가 이번에 더 사세요, 매수하세요 했던 과거 자리가 부러우시면 미리 구독해 두세요. 좋아요까지 눌러 두셔야지 삼성중공업 영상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보러 쉽게 오실 수 있어요. 유튜브 화면에 메인에 뜨거든요. 거기서부터 수익이 나는 겁니다. 영상 보러 오세요. 자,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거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저는 세력버스라고 하는 채널을 운영하는데 사실 삼성중공업을 요번에 사월부터 매매한 걸 보여드려서 그렇지만 우리가 어디서 매매를 시작했냐면 칠천 원이던 삼성중공업을 매매하면서 수도 없이 많이 올라가고 떨어지는 것들을 매매해 왔어요. 그러면 과거의 영상 중에 이게 이 년 전입니다. 이 년 전 시월 달에 주가가 칠천 원일 때 매수하자던 영상, 매집하자는 영상, 이런 것들로부터도 출발을 할 수 있었겠죠. 좀만 더 빨리 구독할 걸 후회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지금부터 돈을 버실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해 보시고, 제가 삼성중공업을 사고 팔아야 되는 자리도 있죠. 주가가 떨어질 게 확실하면은 제가 떨어질 거니까 팔고 사자는 얘기도 어떻게 챙겨드리고 있냐면 영상도 챙겨드리지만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매수 타점, 올라가면은 매도 타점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계속 문자로 챙겨드리고 있어요. 올라가고 떨어질 걸 아는데 저 혼자 매매하기보단 같이 수익 내면 좋잖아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믿으신다면, 그리고 저랑 같이 좀이라도 수익을 더 잘 낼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시겠다면 삼성중공업을 매도하는 날까지 방송도 하겠지만 제가 드리는 타점도 받아보세요. 무료입니다. 제가 휴대폰 번호를 여기 적어놨어요. 제 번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요. 구독이라 문자 남겨두세요. 여러분들 구독하세요. 구독자가 되시면 삼성중공업 제가 이번에 추매할 자리 때 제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기로 했는데 같이 한 주라도 더 매수하고 올라가서 올라가게 되면은 어디서 팔아야 될지 구별이 되는 순간 매도하자고 지난번 자리처럼 떨어질 것도 알려드려 볼 테니까 오늘부터 구독해 보세요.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때 기준이 있어요. 여기 있는 세력의 매매 지표라고 하는데, 지난번에 파란색 선을 건드려서 조정한다 했고, 그 전에도 파란색 선을 건들면은 조정을 했어요. 그쵸? 어, 올라봐야 몇 퍼센트 차이 안 나고 조정을 하는데, 이런 세력의 우표 선이라든지 파란색 화살표 지표를 활용하는 법칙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들한테 예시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걸 통해서 같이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숙제 하나만 풀어볼게요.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를 알려드려 볼 테니까 같이 공부하고 옵시다. 잠깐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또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지지라인 나올 때 보통 다이아몬드가 뜨는데 삼성중공업은 세력들이 티를 안 나게 매집을 해가지고 다이아몬드가 안 뜰 수도 있어요. 제가 그래서 뭘 보냐면 수급을 봐요. 자, 단타하는 세력이 아까 외인과 기관이라고만 얘기를 했지만 여기에 변수가 하나 더 있죠. 프로그램 매매가 가장 대표적인 단타 창구인데 오늘 이백삼십억을 매도하고 있어요. 아직은 더 떨어진다 봐야죠. 아니 분명 뉴스는 좋은데 왜 자꾸 떨어진다 해요 하시는 분들 있지만 지지 라인을 잡고 올라가게 되면서 삼성중공업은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차트가 되는 거지, 지금부터 뭐 급등이 나오면서 돈을 떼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차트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이 시간을 투자해 보세요. 여러분들 만약에 손실 중이라면 오늘부터 구독해 보세요. 주가가 우상향을 할 거라면 지금 동그라미 치는 데선 매수하고 V자 치는 데서는 매도하는 게 맞아요. 이번에 지지하면 제가 돈 벌 수 있는 자리 알려드려 볼게요. 지지할 자리가 후보도 있죠. 이십일선 지지해주면 대박이에요. 이때보다 훨씬 더 빠르게 올라갈 거예요. 지난번에 육십일선 지지하고 이십일선 부근에서 지지했는데 확실히 지지를 못했단 말이에요. 이번에 지지해주면 주가가 좀 더 가파르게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선이 지금 얼마 정도에 위치했어요? 점점 점점 상승하고 있지만 당장은 이만 원 부근에 위치했단 말이에요. 이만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반등 나오면 떼돈을 벌 수 있으니까 제가 한 주라도 더 살 자리가 이십일선인지 육십일선인지 그 외에 수급이 변하는 지점인지 알려드려 볼게요. 다만 수급이 변하는 거를 제가 정하는 게 아니고 수급의 돈의 주인들이 정하는 거예요. 외인과 기관을 내일부터 사라고 제가 압박 넣을 순 없잖아요. 세력이 매수하는 걸 확인하고 매수할 겁니다. 세력과 평균 단가 최대한 비슷하게 매수할 거니까 한호가라도 싸게 사볼 거고요.
올라갔을 때 이번에 매수했던 애들이 매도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수급의 이탈은 주가 하락을 부른다라는 걸 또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내기해봐도 좋아요. 그래서 이번에 주가 올라가면 이야 진짜로 올라가네 로 끝나지 마시고 다음엔 떨어질 자리에 대한 공부를 해보면서 이번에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는 이런 기간들을 저랑 같이 한번 투자해 봅시다. 구독해서 영상만 보러 오셔도 좋고요. 타점 필요하시면 오늘부터 타점 받아서 후회하지 않는 그런 고점과 저점에 대한 공부를 같이 해보실 분들은 오늘부터 따라와 보세요. 세력버스였고요. 이번에 주가가 지지하고 올라가게 되면은 이만 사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 정도를 목표하고 있거든요. 세력의 목표선이 그만큼 높아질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에 대한 공부는 일단 매수하고 수익 냈을 때 알려드려도 늦지 않으니까 파란색 선은 유동적이라고 알려드렸죠. 그 유동적인 선을 닿는 날 조정할 거를 알아둡시다. 좋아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